같이 MMA 시합을 나와도 엠엠에이에서 약간 두각을 못 나타냈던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
음.
일단 주짓수만 할 거야 해가지고 이제 갈리기 시작해요.
네.
그런 분들이 한국 주짓수계 좀 잡고 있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야, 너네들 주짓수 안 했잖아. 너네가 한 건 주짓수 아니잖아. 그 이유가 뭐냐? 도복을 안 입었잖아. 어, 도복을 안 입었잖아.
음.
노기잖아. 엠엠에이잖아. 처음에 같이 했던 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MMA 선수들이 이제 까기 시작한 거야.
음.
너네들 한 거 주짓수 아니다.
어.
우리가 한 게 정말 정통 주짓수야.
정통이 어딨지?
아 그래서 나는 이제 반문하는 게 뭐야. 그러면 주짓수는 도복을 입고 해야만 주짓수냐? 노기 주짓수는 주짓수가 아니네? 주짓수라는 무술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완전히 이제 종합격투기의 판을 바꿨죠.
그렇죠. 어. 네.
그래서 누구나 다 이제 주짓수를 이제 수련을 하게 된 거야.
음.
같이 만나서 뭐 동호회 활동했던 사람들 어떻게 찾아가고 주짓수 좀 안다는 사람들 찾아가고 비디오 보고 하고 무조건 이제 주짓수를 수련을 하게 된 거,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주짓수를 같이 했던 사람들이 지금 원로급들 주짓수 협회, 협회라기보다는 이제 주짓수를 오래 체육관들, 원로급들 선수들이 관장님들이 같이 수련을 했어요.
음. 네, 네.
웃긴 게 뭐냐면 엠엠에이를 그때 시합을 나가서 MMA 시합을 나가서 약간 두각을 나타냈던 선수들은 계속 엠엠에이를 파요.
음.
주짓수를 같이 훈련하고 grappling 같이 굴러던 사람들 중에 같이 MMA 시합을 나와도 엠엠에이에서 약간 두각을 못 나타냈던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
음.
그런 분들은 이제 어? 난 주짓수가 더 재밌네? 어, 난 주짓수만 할 거야 해가지고 이제 갈리기 시작해요.
음. 음. 네.
주짓수만 계속 파고 엠엠에이만 계속 파고. 그러면 이제 선수 입장에서 말하면 자, 엠엠에이는 도복이 필요가 없어.
네, 네.
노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주짓수도 기, 노기로 두 개로 나뉘잖아.
네, 네.
그럼 우리는 기를 할 시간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노기하고 파운드, 그랜드, ground pounding 연습하고 훈련하고 막 이런 쪽으로 계속 몇십 년 동안 이제 운동을 하고 시합을 나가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음.
근데 그 처음에 시작했던 분 중에 엠엠에이에 두각을 못 나타나다 보니까 어, 난 주짓수만 한 팔래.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주짓수만 계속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이 있고, 이제 그런 분들이 지금 이제 주짓수 뭐 오래된 체육관들 뭐 주짓수 한국 주짓수계를 좀 잡고 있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음.
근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 어느 시점에 갑자기 어? MMA 선수들이 같이 처음에 주짓수를 했는데 야, 너네들 주짓수 안 했잖아가 되는 거야. 이제 주짓수가 갑자기 붐이 일어나면서 주짓수 붐이 확 일어나고 막 생활체육대회도 많이 생기고 주짓수 수련하는 사람들 인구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어느 순간 MMA 선수들도 이제 체육관을 자기 체육관을 오픈하면서 주짓수 같이 해야 되는데 야, 너네는 주짓수 안 했잖아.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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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너네가 한 건 주짓수 아니잖아.
음.
그 이유가 뭐냐? 도복을 안 입었잖아. 어, 도복을 안 입었잖아.
음.
너네 노기잖아. 엠엠에이잖아. 처음에 같이 했던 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MMA 선수들이 이제 까기 시작한 거야.
음.
너네들 한 거 주짓수 아니다.
어.
우리가 한 게 정말 정통 주짓수다.
어.
너네들 주짓수라고 할 거면 도복 입고 지금부터 힌트 메고 다시 시작해라.
어.
전,
그러면은 그때 당시 처음 시작할 때 그럼 그런 분들도 아니 같이 시작했잖아요.
아, 아니 그런데 거기서 나는 정통이란 말 좀 뺐으면 좋겠어.
같이 주짓수 같이 물, 우리 어, 문, 물, 몸 섞었잖아.
아, 뭐, 뭐 무슨 밥, 뭐 밥집에 뭐 전통, 뭐 정통 그런 거 좀 나 좀 뺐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아 그래서 나는 이제 반문하는 게 그거야.
정통이 어딨지? 음.
그러면 주짓수는 도복을 입고 해야만 주짓수냐?
음.
노기 주짓수는 주짓수가 아니네?
아니죠.
다른 무술인가?
거기서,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로 노기로 벨트 승단을 하는 데가 있습니다.
어.
일단 에디 브라보 텐스플레인이라고 하고 우리나라에도 지부가 있어요.
음.
도복을 입느냐 안 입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짓수 승급 승단은 스승의 문제지. 예를 들어서 제가 김종만 관장 스승이면 너무 잘해요. 나중에 도복 입어도 잘할 것 같아. 그러면 승급 승단을 해주는 거예요. 누가 뭐라 그러면 김종만 관장한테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나한테 뭐라 그래야 돼요.
음.
주짓수의 시스템. 왜냐면 인보증 시스템이기 때문에 나는 야 내가 인증 안 되는데 뭐.
그렇죠. 음.
그럼 이제 나서 어 왜 이 사람을, 그러니까 김종만 관장한테 와서 네가 뭔데 이렇게 승급을 해가 아니라 얘를 왜 승급시켜줬습니까? 라고 나한테 따져야 되는데 우리나라 약간 뭐 그런 논란이 일어나는 거 보면 이 승급 승단한 사람들을 뒤에서 욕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승급 승단을 해준 사람한테 뭐라 그러세요? 이 뭐라 그럴까? 승급 승단 한 사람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그렇죠.
자, 내가 왜 이야기를 꺼냈냐면 주짓수를 하는데 MMA 선수들하고 한번 좀 이슈가 된 게 있어요. 주짓수만 하셨던 분들이 MMA 선수들 니네들 왜 제가 니네들 수업하면서 띠를 막 어떻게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음. 음.
그때 당시 한국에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한국에서 엠엠에이는 증명이 아니 주짓수는 증명의 무술이다. 증명하면 된다. 강한다. 증명하면 돼. 엠엠에이, 그럼 MMA 선수 그거 증명했잖아. 엠엠에이에서 다 증명했잖아. 강한 걸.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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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고 나니까 아니 내가 잠깐 들어보게.
그런데 거기서 증명은 엠엠에이에서의 증명이 아니라 주짓수에서의 증명이에요.
응, 응. 그래 주짓수의 증명. 그래서 시합도 많이 나가고 MMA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활약을 하다 보니까 말이 불과 몇 달 만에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 기간 채워라. <laughs> 어, 기간을 채워라.
<laughs> 음.
그거는 전 말이 안, 전 그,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 나도.
그럼 어, 순서대로 가라. 막 이런 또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어.
음.
아.
아 그러면 그동안에 저희들이 했던 주짓수는 주짓수가 아니냐.
어.
도복을 안 입었기 때문에.
음.
이런 이야기 한참 나오다가 이제 MMA 쪽에서 그냥 싸우기 싫고 좀 아, 지저분해지니까 그래 알았다.
음.
아니,
그래서 MMA 선수들이 처음 다시 흰띠를 메고 도복을 입고 시합을 나가고 주짓수를 다시 수련하고.
아니, 그 기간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는데 기간을 누가 정해줘요? 자, 나 진짜 나 그것 좀 물어보고 싶어. 기간을 누가 정해주고 그거를 명시한 건 없어요. 제가 저는 다 찾아봤어요. 물론 그 큰 네트워크나 그런 데서 얘기를 하는 기간이 있겠죠. 그 뭐라 그러지? 그 그 권유하는, 그리고 아이비제이제이에프에서도 권유를 해요.
그치. 음, 권장 기간.
검은, 아, 그쵸. 검은 띠 따려면 야, 인간적으로 십 년을 해라. 그리고 이런 느낌이지 너 십 년도 안 했는데 어디 검은 띠 이런 거 아니에요.
그쵸.
권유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실력이 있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보증이잖아. 너무 잘해. 일로 와. 근데 뭐, 어, 제가, 저는 이거 멜 자격, 막 그러면서 우는 거잖아요. 원래. 저, 이게 주짓수라는 게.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이 주짓수 내에서도 빠른 승단, 빠른 승급이 많았어요. 전 아는, 저도 아는 경우도 많고.
많죠? 예.
그런데 그거를 봤을 때 빠르게 승단, 승단 승급한 사람 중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사람도 몇몇 있었어요. 그건 뭐냐? 실력이 너무 출중하면 빨리 올려야 돼요. 왜냐면 거기서 경쟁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는 최상의 포식자인데 다 잡아먹어버리니까
그죠. 포식자가 돼버려. 맞아.
음.
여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 그래 우리는 주짓수 씨, 그래 우리 해서 뭐 이렇게 사람들을 다운시켜.
생태계 파괴.
그래서 야, 너 빨리 올라가. 올라가서 더 강한 사람이랑 싸워. 그리고 이 사람도 더 강한 사람이랑 싸우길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승급을 해주고 승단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그건. 난 그게 맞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말도 안 되게 야, 너 아무리 잘하지만 안 돼. 너 기, 기간 채워. 그러면 이 사람부터가 튀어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경우 많이 봤고.
그러니까 그런 내가 한 무술, 그 다음에 내가 수련해온 어떤 경력, 그리고 그거를 내 동지들하고 같이 이렇게 해온 어떤 기간에 대한 프라이드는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음. 어우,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게 타, 뭐 조금, 그러니까 나랑 다른 길을 걸어왔던 사람에 대해서 그게 어떤 열등감이나 컴플렉스로 이렇게 발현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어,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배알 꼴리는 거예요. 어, 내가 십 년 했는데 너는 왜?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어쩔 수 없이 밥그릇 싸움이에요.
음.
사실 관장님들끼리의 입장에서 보면 딱 그런 거지. 아, 주짓수 이 동네에서 내가 가르쳐야 되는데 갑자기 MMA 체권 들어서 주짓수 간판을 같이 걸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싫은 거야.
차라리 그렇게 얘기하면 난, 난 이해를 해요.
예. 그러니까 솔직하지 이러면.
바, 바, 바로 옆에 있잖아 지금.
난 차라리 저,
예.
어허.
<laughs>
바로 길 건너에 있네. 아, 싫어하시더라고.
어.
가끔 마주치면은, 어우, 뭐,
아까 왜 MMA 하는 사람 난 실력 되고 경력 되는데 내가 블랙 매면 안 돼. 그러니까 너는 매면 안 돼. 왜냐면 선수 주짓수 도복 안 입었으니까 진입 장벽을 높여가지고 너는 주짓수 간판 제발 걸지 말고 못 막는 거죠. 막는 거죠. 진입 장벽을
음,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높이는 거죠.
아,
진짜로 뭐, 아, 뭐 내가 MMA 한 십 전 십 승 했어. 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심지어 다 뭐 암바로 이겼어. <laughs> 열 경기 다 암바로 이겼어. 아, 나 스스로 나 블랙 벨트 수준 되는 것 같은데 자기가 맸다. 이러면 문제겠지만 <laughs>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아이, 그거는, 아이.
단증, 제가 이제 실력 이렇게 얘기를 한 콘텐츠가 또 있어요. 거기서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바둑에서 단, 시작한 거거든요.
음,
바둑은요, 얘가 이제 한 두 달밖에 안 뒀어. 근데 다 이기고 다녀. 그러면은 야, 너 오 단해.
저게 맞아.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음,
저게 맞아. 저게 빨리 올려야지.
음,
이게 원래 단급 제도의 시작이 이거거든요.
응, 응, 빨리 올려야지.
실력을 객관화해가지고 실력 맞춰가지고 야, 넌 이 레벨에 있지 말고 요 레벨에서 경쟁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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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이렇게 정해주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실력 있으면은 주짓수도 빨리 뛰줘야 돼요.
빨리 올라가야 빨리. 왜냐면 그게 주짓수 발전에도 좋고 그 개인 발전에도 좋고 주짓수 개 발전에도 좋아요. 왜냐면 야, 너 원래 기본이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할게요. 원래 기본이 십 년이야. 그런데 네가 잘하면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어. 동기부여 되잖아. 그리고 어,
그거는 사실
아,
어.
모든 무술이 마찬가지고, 예, 내 시스템에 자신이 있으면 또 내 밑에서 일 년 배우면 무조건 이만큼은 최소한 이 정도는 올라갈 수 있어.
그쵸, 그쵸. 어, 음, 음,
이 자신감이 있으면 그렇게 줄 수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예. 그리고 플러스 어 근데 네가 너무 더 잘해.
음,
재능이 넘쳐. 하나 더 주면 돼요.
음, 음.
어, 맞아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주짓수에도 원래는 그 스트라이프가 없었잖아요. 근데 스트라이프가 생겼어.
아, 아, 아,
그리고 일반적으로 다른 무술들도 원래는 흰 띠에서 바로 검은 띠였는데 중간에 갈띠가 생기고 그다음에 빨간 띠가 생기고 파란 띠, 녹띠, 노란 띠 많이 자꾸 띠들이 생기잖아요.
음, 아, 노란띠, 뭐, 음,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구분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이걸 조금씩 나눠주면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건너뛰는 것보다.
왜냐면 일반인들은 말 그대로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지도 않을 뿐더러 십 년을 채워서 검은띠를 받으면 자기도 동기부여가 돼요. 크, 내가 벌써 주짓수를 십 년을 했구나. 야, 내가 이 받기 힘든 검, 뭐, 검은띠를 땄어. 내 일반인으로. 그런 건 괜찮은데 왜 진짜 수련을 열심히 하고 막 대회도 나가면서 자, 운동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 굳이 왜 그거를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실력이 있으니까 그 단을 주고 띠를 주는 거였다.
아, 그러면 이제 정 기자 입장에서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 실력이 되면 뭐 승단 기간이 필요 있냐.
음, 음, 음.
어, 인정해줄 건 빨리빨리 인정해주자.
전 그래요. 아, 무조건.
어, 이런, 이런 거고.
아, 그런 경우를
이제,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약간 이제 그런 좀 밥그릇 싸움 같은 관점이 있어서 그런 입장에서 보면 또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주짓수계에서도 봤고. 네. 음.
그러니까 실력을 인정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주짓수란 이름 쓰는 것 자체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는 거야.
그게 제일 커.
예.
그러면 만약에 엠엠에이를 했는데 그 엠엠에이를 하고 그 grappling 능력도 있어요. 뭐, 막 그 대회 나가서 grappling 능력으로 막 계속 상대를 제압하고. 근데 뭐 띠를 매면 안 되냐. 그러면 이제 저는 차라리 무조건 매지 말라고 하지 말고 도복을 줘서 만약에 그런데 이제 또 도복하고 다르, 다를 수 있어요. 그건 인정해요. 도복을 입었을 땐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니까. 근데 도복을 입었는데도 이 사람이 잘해.
그러면 저는 승급 승단 해줄 수 있지 않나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그런 거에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사실 답은 되게 간단해.
응. 네.
그러니까 내가 실력이 있다고 생각이 돼. 그리고 주짓수 간판을 걸고 싶어.
네. 음, 음.
그러면 지금 그 수많은 주짓수 관장님들이 하- 했던 것처럼 자기한테 띠를 줄 수 있는 사람 찾아가서 내 실력 인정해 주세요 하면 돼요.
그렇죠. 참, 제, 음, 음,
예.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뭐 예를 들면 뭐 나도 grappling 하는데 근데 주짓수라고 그냥 쓰면 되지.
음,
이게 약간 사실 일반 명사처럼 쓰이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라운드 운동하면 그냥 간단하게 주짓수 이래버린 경우들이 있거든.
아, 그건 안 되죠.
예.
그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관장님 하셨던 것처럼 어, 누구 찾아가서 어, 나 주짓수 좀 해야겠어요 하고 근데 보니까 어 잘하네.
네. 네. 네.
너 보라띠도 매도 되겠어 하면 매- 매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태클을 걸면 안 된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왜냐면 인보증이 끝난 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네. 왜 그거를 그렇게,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이제 뭐 로드에프씨 주짓수 논쟁으로 가게 되는데, 그렇게 인정을 못 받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내가 하고 내가 뭔가를 수련을 하는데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주위에서도 잘하, 잘한다고 하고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데 아니야 그래도 기간을 채워라고 너무 그 강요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삐져나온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로브, 로드에프씨 협회로 가서 이제 주짓수 띠를 원하, 원하게 된 것 같아요.
어, 그쵸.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였고, 그런데 이제 로드에프씨 주짓수의 문제점이 첫 번째, 첫, 처음 문제점은 뭐였냐? 정문홍 회장 이름으로 디플로마, 그러니까 인증서가 나갔어요.
처음에는 예.
파란 띠, 뭐 무슨 띠.
음, 음.
근데 그분은 띠가 없거든요.
네, 예.
그분이 협회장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처음에 뭐, 뭐 이거는 브라질 유술이 아니다였죠.
뭐 물론, 예. 음. 예, 그쵸. 그냥 뭐 그런, 그런 이거 이 협회에 대한 뭐 그 인증서다라고 하면, 아, 뭐 협회 인증서는 맞겠는데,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이 이제 잘못되게 얘기한 거죠.
예, 예, 예.
아, 이거 주짓수 인증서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주짓수 하는 분들은, 그건 주짓수 하는 분들은 화내셔도 돼요.
음,
왜냐면 띠가, 띠가 없는 사람이 그 단을, 단이라든가 승급을 해줄 수 없는 사람이 그걸 했으니까.
음, 음,
그런데 이거는 되게 쉽게 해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로드에프씨도 그걸 알았고, 그래서 로드에프씨도 간단하게 해결을 해버리죠.
음. 그쵸.
홍콩에, 홍콩인가? 거기서 이제 종합격투기 하는 사람이 주짓수 삼 단인가 그럴 거예요. 그 사람도 띠를 제대로 받은 사람이. 그 사람이 와서 실력 괜찮은 사람들 다 해줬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주짓수 하는 사람들이 할 말이 없어진 거죠. 왜냐면은 그 주짓수 하는 사람들 말 그대로 인보증을 하고 했으니까.
음,
네. 되게 간단하게 끝났어요. 지금 그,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이런 얘기 하겠지. 기간이 안 됐다. 이거 하고 두 번째 도복 입고 보라띠하고 하면 아마 질걸 막 이런 식으로 막 비아냥되거나 뒤에서 궁시렁 되겠지.
네. 그런데 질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궁시렁이에요.
그러면, 아니, 그러면, 아니, 근데 반대로 얘기해서 그러면 거기에 지금 검은띠 되신 분들이 나이도 있을 거고 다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럼 그런 분들도 지금 현역 competition 열심히 하는 보라띠를 무조건 이긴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laughs> 그렇죠.
이건 뭐, 뭐, 어떻게 보면 반문하는 건데, 사실 주짓수라는, 주짓수 검은띠라는 게 그런 의미만 아니잖아요. competition으로만 검은띠를 땄으면은 그거는 뭐 이미 검은띠가 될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여러 가지 경험도 있을 거고, 그런데 그 경험이라는 거를 갖다가 종합격투기, 주짓수, grappling 그 부분도 인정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 띠를 묶어준 사람이.
그래서 이제 승급에 많은 의미를 주거든요.
네.
이제 뭐 이래서 준다 저래서 많은 의미를 주는데, 어, 나는 어떤 스승이 띠줄 수 있는 계보를 있는 스승이 나는 오로지 실력만 봐.
네.
그래서 내가 얘 줬어.
음.
그럼 뭐 그걸로 끝이지 뭐.
아니, 그러니까 인보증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요.
네, 그러니까 그걸로 끝이지.
음.
네.
그 각 네트워크, 네트워크마다 그 띠를 주는 그 수장 리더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냥 그 양반 때 취향인 거야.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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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러니까 어, 나는 진짜 실력으로 띠 받고 싶어하면 그런 리더를 찾아가면 되는
그야말로 가치관. 네.
그렇죠. 그렇죠.
거고, 아 나는 뭐 그래도 조금 융통성이 있는 데를 원해.
음.
그럼 그런 네트워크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아, 음.
심지어 지금 그 우리나라 주짓수를 대표하는 단체에서도 자체단 주잖아요.
음.
그 뭐 더, 더 할 말이 뭐 있어.
어, 그럼 끝났네. 자, 끝났네. 그럼 끝났네.
아, 난 그거 할 말이 많은데 이제.
아니, 그리고,
팩트네. <laughs>
<laughs>
아니,
팩트야.
네.
그리고 거기 이미 그 해외에서 온 사람이 김수철 선수나 로드 에프씨 그 단체 선수들한테 검은띠를 줬어요, 이미. 그러면 이미 자체에서도 승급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권한을 준 거지, 그치.
예. 김수철 선수가 봤을 때 어떤 관장님이 합동훈련을 하는데 너무 잘해요. 승급 승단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계보를 잇게 됐네요.
예.
어.
음.
제자라고 써도 돼요. 왜냐면 나, 나 김수철 선수한테 띠 받았어.
음.
어. 왜? 김수철 선수가 나 인정, 인정해줬다니까? 아니면 뭐 김민우 선수도 있죠. 뭐 오아이짐에. 오아이짐 김민우 선수도 검은띠 받았잖아요. 거기서 검은띠 받았다고 그래서 뭐 내가 그 뭐 다른 띠 받았다고 그래서 뭐 창피하나? 창피한 거 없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
음.
우리 김종만 감독님이 의문 품었던 거에 대해서 두 분이 결론 좀 내려주시죠.
음. 저는 아무 문제 없다.
네, 문제 없습니다.
음.
그런 걸로 괜히 시비 거는 분들은 그냥 자기 밥그릇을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아직도 그런 얘기하냐. 시대가 이렇게 지났는데 아직도 그런 얘기하냐. 시대가 지났고 사람들 알 거 다 아는데 왜 아직도 그런 얘기로. 그냥 차라리 아까 얘기했던 시스템 더 마-, 잘, 잘 만들고 주짓수 좀 더 잘 가르치고 주짓수 더 재밌게 느끼게 하는 그런 시스템 만드는데 차라리 골머리를 썩지, 에이 저 까만 저 말한 저 까짜라고 저 그런 얘기 할 바에.
자, 그럼 좀만 영화, 좀, 김종만 감독님 블랙벨트 언제 받으실 거예요?
줘야 맞지.
이 말이 맞아요.
<laughs> 그죠? 이게 맞는 거예요.
줘야 받는 거예요 이게.